두 번째 전도 여행을 마무리 짓고 처음 여행을 시작했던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온 바울은 그곳에서 며칠을 보낸 후에 다시 그곳을 떠나 첫 번째와 두 번째 전도 여행을 하면서 다녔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방을 차례로 방문하게 되었어요. 안디옥으로 돌아온 지 며칠이 지나지 않아 바울은 그의 인생의 마지막 전도여행이 될 대망의 세 번째 전도여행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이죠. 안디옥을 떠난 바울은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방을 다니면서 성도들을 말씀으로 굳게 세워주었어요. 그리고 여러 교회들도 세웠지요. 그곳에서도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고 특히 갈라디아 교회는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준 바울을 하나님의 천사처럼 받아들였어요. 아프리카 북쪽에 알렉산드리아라는 큰 도시가 있었어요. 그곳은 당시 애굽의 수도였고 그리스 헬라 문화의 중심지였으며 학문과 웅변이 성행했던 곳이었죠. 그곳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바로 그곳에서 구약 성경의 헬라어 번역본인 칠십인역이 만들어지기도 했지요. 아무튼 바로 그곳에 아볼로라는 한 유대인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말솜씨도 좋았을 뿐더러 성경에도 아주 능통한 사람이었지요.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그는 성경을 단순히 지식으로 알기만 하고 있었을 뿐 성경이 전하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에요. 어느 날 그가 에베소에 이르러 한 회당에서 열심히 성경을 전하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보게 되었어요. 그들은 성경을 전하는 아볼로의 순수한 열정과 마음을 보고 그를 자신들의 집으로 데리고 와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었지요. 마침내 그는 복음을 믿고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더 힘있게 사람들에게 성경을 전하게 되었지요. 그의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성경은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었고 은혜가 되었어요. 아볼로는 이제 이것을 전했거든요. 성경이 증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구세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이에요.